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지금 신년맞이 이벤트 하는 게 맞습니까? 다른 게임 회사들은 크리스마스 이벤트와 연계해서 신년맞이 이벤트, 일월 칠일까지 이벤트를 합니다. 근데 엔씨는 어떻게? 신년이 다 끝나고 일월 칠일부터 시작을 합니까? 다른 회사 이벤트 다 끝나고 나서 그것도 일주일 동안 개고기 탕후루 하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리니지 리마스터 소식을 발빠르게 알려드리는 스트리머 또뜬별입니다. 오늘 일월 오일입니다. 일월 일일 엔씨소프트가 발표를 하나 했죠. 리니지 클래식 한다고. 그래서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은 멘탈이 많이 나가 있습니다. 현재 뭐 아이템 시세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게 좀 많이 심각한 상황을 여러분도 알고 있을 겁니다. 최소한 일월 일일 날부터 사일까지가 빨간 날이었어요. 그래서 엔씨가 소명할 기회가 없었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월 오일 날 최소한 엔씨가 클래식이 나옴으로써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에 대한 좀 소명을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업데이트는 떴어요. 테섭에 일월 오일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왜 업데이트 한다고. 이것도 너무 웃깁니다. 신년이 끝났는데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왜 업데이트를 해요? 이거 먹고 떨어져라 이겁니까? 신년 이벤트도 안 하냐고 따져 물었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하더니 캐시만 팔더니 이제 와서 일월 오일부터 일월 십사일 전까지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를 한다는 겁니다. 케이크나 먹고 떨어져라 이겁니까? 우리 개돼지라 이겁니까? 좀 읽어볼까요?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지금부터 십사일까지 클래식 어느 정도 오픈되는 날이겠죠. 십사일날 어느 정도 공개한다고 했으니까. 계란마을 매일 이십 시 저녁 여덟 시입니다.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가 등장합니다. 공격한 캐릭터 모두에게 신년 축하 선물 상자가 지급됩니다. 돌아오는 수요일부터겠죠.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내일 모레부터. 이벤트는 딱 일주일짜리입니다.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기본 보상 아이템은 신년 용맹의 메달 상자 줍니다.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일주일 동안 상자를 다 클리어하면 용맹의 메달 한 삼, 사십 개 정도, 한 오십 개 정도를 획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빛나는 성장의 물약까지. 그리고 확률 보상으로는 캐플리샤 오라클 시공의 열쇠, 유니콘 사원 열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화염의 기운, 용맹의 메달 상자를 줍니다. 종료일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이벤트는 십사일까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벤트라고 붙어있는 아이템은 삭제 일자가 이십일일 날 삭제되는 거예요. 요건 다 사라지는 겁니다. 이벤트라고 붙어있는 아이템들은 다 이십일일 날. 그 외에 이제 버그 고친 겁니다. 테레니스 버그 있었던 거 돌아오는 수요일 날. 그리고 로컬 인터 간 재련사 합성 교체 유아이 등록이 불가능했던 현상 수정됐다는 거. 감정 이모티콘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은 현상 수정했다는 거. 여기 업데이트 내용 중에 엔씨가 리니지 클래식에 대한 소명은 없습니다. 업데이트만 있고 뭐 공지사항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메티스 노트에서도 안 떴고 뭐 유저 커뮤니케이션이나 뭔가의 내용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월 십사일 이후에 아니면 이십일일 이후에 지금 리니지 리마스터 팀 분들도 멘탈이 나갔나요? 갑자기 클래식 오픈한다고 발표해놓고 최소한 유저들에게 소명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리니지가 있는데 리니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분들은 뭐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클래식 버전과 리니지 리마스터는 다른 방향으로 하겠다라는 소명을 충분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유저들은 지금 벌써 일월 일일 날 발표된 게 오늘 일월 오일이죠. 거의 사 일에서 오 일 동안 굉장한 스트레스와 굉장한 지금 피로감과 굉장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얼마나 큰 손해를 볼지 모릅니다. 근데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 키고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어요. 혹시 지침이 내려온 게 있느냐, 클래식 게임에 대해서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이 많이 항의 전화를 많이 했을 텐데, 그랬더니 상담사가 이런 멘트 하더라고요. 없습니다. 일 대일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대일 문의를 안 했겠습니까? 답변이 아직도 안 왔습니다. 답변은 이렇게 오겠죠. 오늘 퇴근 시간 맞춰서 여섯 시 정도에 리니지 클래식 신규 게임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매크로 답변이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한 세 개, 네 개 올렸죠. 일월 일일부터 클래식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는 진짜 고통받고 있습니다. 왜 고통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십칠 년 동안 단지 리니지가 좋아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유저들인데 내 아이템이 떨어져서 어떤 사람들은 욕도 하더라고요. 결제한 사람이 바보들이지. 이게 결제한 거하고 상관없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사냥해서 재화를 획득해서 그걸로 레벨업을 했고 그 아이템을 맞췄는데, 물론 현질한 사람도 있죠. 노력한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리니지 하는 사람 중에 현질 안 한 사람 없으니까요. 이게 무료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제가 영상에도 알렸듯이 삼십일 일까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캐시를 팔아 제꼈어요. 너무 심할 정도로. 결제는 제가 하지, 될 수 있으면 하지 말라고 자제를 많이 합니다. 크게 결제를 많이 하는 스트리머가 아니다 보니까. 근데 엔씨가 그것도 모자라서 입장비를 대폭 할인해서 팔기도 하고 좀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일월 일일 날 쿵 하고 클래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리니지 리마스터는 똑같은 말이지만 혼돈이 왔고 플레이를 하는 유저들은 농담이 아니고요, 굉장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클래식 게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볼 텐데 엔씨는 이런 회사입니다. 이미 다 알고 계셨겠지만 클래식이라고 해서 잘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엔씨 게임은 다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단지 운영이 엉망이라고. 지금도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운영에 대해서 일월 일일 날 발표를 했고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리니지 리마스터를 총괄하고 있는 팀장님들은 이걸 충분히 공지하고 소명하고 빨, 발빠르게 대처를 좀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오늘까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업데이트가 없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월요일날 오늘 업데이트를 한 거예요. 테스트 업데이트. 어떤 업데이트를 받냐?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지금 신년맞이 이벤트 하는 게 맞습니까? 다른 게임 회사들은 크리스마스 이벤트와 연계해서 신년맞이 이벤트, 그러니까 일월 칠일까지 이벤트를 합니다. 근데 엔씨는 어떻게? 신년이 다 끝나고 일월 칠일부터 시작을 합니까? 다른 회사 이벤트 다 끝나고 나서 그것도 일주일 동안 개고기탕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어? 답답해서 오늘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의 업데이트 안내를 설명을 하면서 리니지 리마스터 팀, 팀장님들 이 영상을 혹시 모니터링 하신다면 최대한 빨리 소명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유저들이 힘들어요. 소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닌자단 린금보 팀장님, 할 말이 없어도 최소한 이렇다라고 설명은 좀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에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업데이트를 알려드리면서 또뜬별의 생각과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리니지 리마스터 스트리머입니다. 제 생각도 있지만 리니지 리마스터 게임을 하는 모든 유저에 대한 의견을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대변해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다 힘들어하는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제가 남깁니다. 엔씨 관계자분들이 최소한 양심이 있다면, 아니 두 팀장님들이 양심이 있다면 리니지 리마스터 유저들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명을 좀 해서 유저들에게 안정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신년맞이 축하 케이크 업데이트와 함께 또뜬별의 생각, 현재 리니지 리마스터가 처해 있는 상황, 그리고 팀장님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트리머 또뜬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